오늘은 국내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 기업을 위한 정부 금융 지원 정책을 알아봅니다. 먼저 산업통상부와 한국산업기술진흥원 케이아이에이티 운영하는 투자지원금 제도입니다. 반도체, 배터리, 디스플레이, 모터 등 전략산업의 설비 투자나 공장 신설 시 투자비의 최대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기업당 상한은 이백억 원, 건당 최대 백오십억 원이며 최근 스물한 개 기업이 지원을 받았습니다. 문의 케이아이에이티 산업공급망진흥실 영 이 육 영 영 구 삼 구 육 영 사 산업부 반도체과 영 사 사 이 영 삼 사 일 사 일. 다음은 기술보증기금 기보입니다. 기술보증과 기술금융으로 담보가 부족한 기업도 은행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보증을 제공합니다. 문의 일 오 사 사 일 일 이 영 부산광역시 남구 문현금육로 삼십삼. 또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중진공은 정책자금과 저금리 대출을 운영합니다. 설비 투자, 스마트팩토리와 사업전환 등 다양한 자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문의 중소기업 통합콜센터 일삼오칠 정책자금 전담 일팔일일 삼육오오. 마지막으로 공급망 안정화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해외 의존도가 높은 원자재나 부품의 다변화를 위해 인증, 시험, 샘플 구매, 금융까지 연계 지원합니다. 문의산업부 산업공급망 정책과 영 사 사 이 영 삼 사 구 영 삼. 전문가들은 보조금, 보증, 정책융자, 공급망 지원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면 설비 투자와 기술 개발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소부장 산업이 국가 경쟁력의 핵심인 만큼 이번 금융 지원 패키지는 많은 기업에게 성장 기회를 제공할 전망입니다. 오늘은 국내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 기업을 위한 정부 금융 지원 정책을 알아보았습니다.